대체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PK의 대체 불가 코너 Pick the 크크크 시간입니다. 대체 이번 주제는 무엇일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Pick the 크크크 24번째 주제는 2013년 승강제 도입 이후 레전드를 찍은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을 알아봅니다. 5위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5위는 이전 승격팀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외친 2017년 강원FC를 픽했습니다. 2013년 K리그 클래식과 K리그 챌린지가 출범하면서 승강제가 시행된 후 정말 많은 팀이 클래식 무대에 도전을 했는데요. 하지만 번번이 1부 리그의 높은 벽을 실감하고 강등이라는 아픔을 삼켜야 했습니다. 2014년 최초의 승격팀 상무도, 이듬해 승격한 대전도, 2016년 수원FC 역시 1부 리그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만 건데요. 하지만 이들은 달랐습니다. 앞서 3년간 눈물을 삼킨 이전의 승격팀과는 달리 강원FC는 그야말로 거침없이 달려갔는데요. 그 원동력은 바로 비시즌에 과감하고 빠른 결단을 앞세워 선수들을 그야말로 폭풍 영입했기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1일 1영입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겨울 이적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시도민 구단의 규모를 훌쩍 뛰어넘는 지출을 감수한 강원FC의 행보를 보면서 기대와 함께 우려 섞인 시선도 존재했는데요. 하지만 강원FC는 그 우려를 기쁨으로 뒤바꿨습니다. 다양한 선수들의 활약으로 시즌 초 돌풍을 일으키면서 상위권에 자리했고요. 시즌을 6위로 마감하면서 상위 스플릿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로 논란도 있었지만 최윤겸 감독의 지휘 아래 색다른 컬러의 선수들의 조화를 이루면서 이전 승격팀과는 다른 행보를 보여준 강원FC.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의 시초 역할을 해줬네요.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5위 팀, 승격한 해 상위 스플릿에 진출한 2017년 강원FC였습니다. 4위는 2021년 선수들을 대거 물갈이하며 돌풍을 일으켰던 2021년 수원FC가 픽됐습니다. 2020년 K리그2에서 경남과의 극적인 승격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5년 만에 1부 리그로 복귀한 수원FC는요. 앞서 만나본 2017년 강원FC보다 더 높은 순위로 정규 시즌을 마무리했는데요. 그 원동력이라면 단연 김도균 감독을 꼽을 수 있습니다. 2019년 11월 김도균 감독이 수원FC의 지휘봉을 처음으로 잡은 후 신인 감독답지 않게 확실한 자신만의 컬러로 팀을 이끌었는데요. K리그1 승격이 결정된 후 무려 21명의 기존 선수들이 나가고 19명의 선수들을 새 식구로 맞이하는 등 대대적으로 팀을 리빌딩하며 K리그1 정복에 나섰습니다.
3분의 2 정도의 선수를 물갈이하면서 큰 우려를 낳은 것도 사실인데요. 이에 대해 김도균 감독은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상위 스플릿인 파이널 A 진입을 목표로 선수를 믿고 훈련에 매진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개막 후 지난 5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2승 4무 7패를 기록하면서 아쉬운 성적표를 받아야만 했는데요. 이후 김도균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을 했고 선수들의 호흡도 잘 맞아 들어가면서 점차 상승세를 달리기 시작했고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강팀으로 변모하게 됐습니다. 그 결과 김도균 감독의 목표였던 상위 스플릿인 5위로 시즌을 마무리하면서 강등은 곧 승격팀이라는 징크스를 깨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2021년 공포의 외인구단으로 꼽히며 돌풍을 일으켰던 수원FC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4위였습니다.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3위는 2021년 수원FC보다 더 큰 돌풍을 일으켰던 제주 유나이티드를 픽해봤습니다. 2017년 K리그1에서 준우승을 차지할 만큼 강팀이었던 제주 유나이티드는요, 2019년 K리그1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며 창단 첫 강등이라는 수모를 맛봤는데요. 아, 쓰다써 강등의 맛. 하지만 이 쓰디쓴 강등의 맛을 새콤달콤한 귤처럼 바꿔줄 구세주가 나타났다 귤. 그는 바로 제주 유나이티드의 새 사령탑 남기일 감독이었으니, 남기일 감독으로 말할 것 같으면 2014년 광주와 2018년 성남의 1부 리그 승격을 이끌었던 승격 전문가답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제주 유나이티드를 재정비했고 그 결과 K리그2 우승과 함께 다이렉트 승격을 이끌었습니다.
올 시즌 참 대한민국 최고의 감독과 함께 하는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마워! 한 시즌 열심히 잘해줘서 여러분들이 최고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확실한 분석을 통해 강등 후 바로 승격은 어렵다는 정설을 무참히 짓밟아 깨뜨려버리고 화려하게 귀환한 제주 유나이티드. 이 기세를 이어 K리그 1 무대에서도 3백을 기반으로 한 조직적인 수비로 리그 최소 실점 3위를 기록했고요. 그의 득점왕을 차지한 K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 주민규 선수의 화력까지 앞세웠으니 최종 성적이야 뭐 말해 뭐해. 승격팀으로 대반란을 일으키며 당당하게 최종 4위에 두둥 등장. 강등된 지 한 시즌 만에 1부 리그에 복귀 후 상위권에 착하게 안착. 제주의 화려한 귀환이었는데요. 당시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쳤던 남기일 감독 인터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시즌 초에 목표를 정했을 때 정상을 향해서 가는 팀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올 시즌에 조금 좀 더디게 속도가 좀 느리게 왔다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들로 더욱더 단단할 수 있는 계기가 더 만들어졌고요. 선수들과 함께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갖고 있고 항상 선수들에게는 무한한 감사를 좀 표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선수들의 남다른 노력과 남길 승격 매직으로 만들어낸 2021년 제주 유나이티드의 돌풍이 3위였습니다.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2위는요. 올 시즌 돌풍을 넘어 태풍으로 부상한 팀 광주FC입니다. 지난해 K리그2에서 우승을 거두고 승격의 영광을 안았지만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던 구단 광주FC. 그도 그럴 것이 광주는 사실 2011년 리그 참가 이후 세 번의 강등과 승격 속 1부 리그 최고 성적이 고작 6위에 그쳤던 구단이었는데요. 1부 리그에서 선수단에 지출하는 연봉이 가장 적은 팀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하면서 시즌 전 이적 시장에서도 영입은커녕 팀 주축인 선수들이 연이은 이탈로 많은 걱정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의 예상을 깨고 시즌이 시작되자 광주FC는 역대급 반전 스토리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수원과의 개막전 승리를 시작으로 전북, 포항, 인천 등 지난 시즌 K리그 1부 리그 상위권 팀들을 도장 깨기 마냥 줄줄이 격파했고요. 선두팀 울산마저 격파하면서 구단 역사상 K리그1 최다승인 시즌 12승 달성에도 성공했습니다. 팀 상승세와 함께 이순민이 A대표팀에, 정우현이 아시안게임에 차출되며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로 꼽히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K리그 팬들은 올 시즌 광주의 돌풍을 두고 모두 다 K무리뉴 덕분이란 얘기를 하는데요. K무리뉴의 주인공은 바로 선수단을 장악하며 팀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린 광주FC 이정효 감독입니다. 이정효 감독은 특유의 카리스마로 선수단을 장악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원이 공수에 가담하는 조직적인 플레이와 팀 단위의 유기적인 전술을 광주 특유의 팀 컬러로 자리매김해 개개인의 능력치를 가장 극대화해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웜의 돌풍을 넘어 태풍이 불고 있으냐? 올 시즌 무시무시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광주FC, 그들의 고공행진이 어디까지 계속될지 주목해보겠습니다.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2위는 올 시즌 태풍을 일으키고 있는 광주FC였습니다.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5위부터 2위까지 만나보셨는데요. 1위는 어떤 팀이 선정됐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역대 최고의 돌풍을 일으킨 승격팀은 K리그1 승격 시즌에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한 역대 최고의 팀 2018년 경남FC입니다. 2017년 당시 K리그 챌린지 우승의 영광을 안고 K리그 클래식에 당당히 입성한 경남FC는 개막전부터 4연승을 달리며 돌풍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돌풍은 쉽게 잠잠해지기 마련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고, 실제로 경남은 6라운드 전북전을 시작으로 9경기 단 2승에 그치며 하락세를 달리게 됐는데요. 그러나 잠시 주춤했을 뿐 경남의 질주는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숨을 고르고 부활에 성공한 경남. 2018 시즌 최종 성적 18승 11무 9패로 승점 65점을 획득하며 전북에 이어 정규리그를 2위로 마감. K리그1 승격 시즌에 가장 높은 순위에 오른 팀으로 기록됐습니다. 당시 김종부 감독이 이끈 경남의 경기를 살펴보면 철저한 외국인 선수 위주의 운영이 인상적인데요. 특히 그의 득점왕과 MVP를 받은 말컹 선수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최영준, 김효기 등 국내 선수들이 공수를 오가며 몸을 사리지 않고 부지런히 움직여주는 원팀 플레이가 매우 인상적이었죠. 전문가들은 당시 경남의 플레이를 보고 최적의 팀 플레이라고 평가하곤 했습니다. 흔히들 승격팀의 1차 목표는 잔류라고 얘기하는데요. 당시 경남의 1차 목표를 진작 뛰어넘고 리그 준우승을 기록하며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거머쥐는 영광을 안기도 했습니다. 승리 확률이 적은 언더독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은 K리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죠. 앞으로 경남의 역사를 깰 팀이 탄생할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겠네요. 언더독의 대반란 K리그 역대 돌풍의 승격팀 1위는 승격 후 최고의 성적을 거둔 팀 2018년 경남FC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걸 수 있는 단 하나뿐인 간절한 목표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어쩌면 당연할 수 있는 K리그 1 무대. 그 무대를 밟기 위해 또 그 무대를 지키기 위해 이 시간에도 피와 땀을 흘릴 모든 선수들과 감독, 코칭 스태프들에게 존경의 박수를 보내며 본캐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